안녕하십니까. 목공 수업이 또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우중충 하더라고요. 그래도 저희가 목공 수업하면서 좀 웃고, 네, 또 즐거운 마음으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음, 여기 그 트렁크 박스를 할 거예요. 손잡이가 달려 있고요. 그 마지막에 이렇게 그 저희가 많이 하는 스텐실 같은 걸로 앞뒤로 꾸밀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이 페인트는 나무 결이 보이도록 밀크 페인트 연하게 조색을 해서 이제 칠을 할 거예요. 그리고 어, 저희가 이게 이제 오늘 하루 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 주에서 길면 육 주에 걸쳐서 할 거기 때문에 음, 조금 지루한 감이 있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완성했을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대면 수업할 때 제가 항상 여기 공구 가방이나 그 물감 넣어 다녔잖아요. 그때 다 만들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어, 한번 이 트렁크 박스를 만들어 보기로 선택을 하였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음, 화면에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이 앞면 보이는 면을 전체적으로 잡고요. 전체로 잡고 옆에 보면 이 마구리 자른 면과 이 보여요. 그리고 뒤쪽에 보면, 뒤쪽에 보면 이 절, 절단된 마구리 면이 또 보이죠. 그리고 안에 속으로 판이 싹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어, 요렇게 하면 그 뭐라 그러죠? 조립이 힘들 것 같아서 앞뒤면을 똑같이, 똑같이 이제 판 형식으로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음, 이 삼나무를 선택한 이유는 그 삼나무가 많이 가볍습니다. 그래서 박스를 만들었을 때 들고 다닐 수 있도록 했고요. 그리고 삼나무가 음, 항균 효과도 있다 보니까 그 일본에서는 뭐 쌀독이나 이런 것도 많이 만든대요. 그래서 피톤치드 향도 많이 나고 하니까 삼나무를 선택하게 되었고요. 자, 삼나무는 어, 저희가 오늘 조립을 할 때 보시면 이렇게 테두리가 있고 판을 이렇게 갖다 대는 방식으로 해요. 그런데 아, 그러면 이왕이면 짜맞춤식으로 하면 얼마나 편할까 생각도 해봐서 제가 뭐 사계맞춤, 그러니까 톱니 형식으로 된 이렇게 짜맞춤, 사계맞춤을 재단을 해올까 생각을 했는데, 솔직히 짜맞춤은 직접 대면수로 톱으로 이제 수정을 해가면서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해서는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판처럼 앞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무드모스로, 저희가 무드모스로는 몇 번 조립을 해봤잖아요. 그죠? 무드모스로 조립을 할까 합니다. 자, 오늘 나가는 준비물은요, 이렇게 테두리가 이렇게 얇은 거, 그 다음에 두꺼운 거, 네, 상판, 하판 나가는 판재 두 개. 자, 그리고 여기 무드못, 무드못을 보면요, 서른 개 넣어놨어요. 서른 개 넣어놨는데 실제 사용될 것은 스물여덟 개인데 보면 이 긴 것이랑 짧은 거 이렇게 열다섯 개씩 서른 개를 넣어놨고요. 자, 그리고 음, 스폰지 사포는 집에 다 있으시죠? 스폰지 사포, 그 다음에 예, 본드. 본드도 다 있으시죠? 예. 본드 혹시 안 가지고 계신 분 때문에 제가 한두 개는 더 여유를 갖고 왔는데요. 대부분 가지고 계실 거로 믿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오늘 망치가 나갈 거예요. 네, 제가 뭐 스폰지 사포나 본드, 뭐 그 외에 저희가 뭐 스텐실 필름 이런 거는 저희가 대면 수업 때 돌려주시면 좋겠지만 혹시 뭐 잊어버리셨다 하더라도 괜찮은데, 이 망치는 어, 아까워서가 아니고 솔직히 좀 위험한 물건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음, 조립을 끝내시면 복지사님 통해서 이제 반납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험한 물건이라서 또 필요할 때 다시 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보통 나무를 이제 반제를 받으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사포질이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좀 거꾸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사포를 하세요 하면 결합되는 부분은 사포질을 하면 안 되잖아, 그죠? 근데 가끔 결합되는 부분과 이제 결합되지 않은 부분을 혼동을 하셔갖고 사포질을 하시기 때문에 오늘은 결합을 조립을 한 다음에 사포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부재를 보면요, 음, 요렇게 표시를 해 놓은 게 있어요. 별표 표시해 놓은 부분도 있고 별표랑 동그라미 같이 표시해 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고 같은 표시된 것끼리, 어, 같은 표시를, 같은 표시한 부분끼리 이제 모아 놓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구멍이 다 나 있죠. 제가 그 이 밀리미터 비트로 다 구멍을 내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무드못 두께는 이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제가 일 점 오 밀리미터를 할까 하다가 조립하시기 힘드실 것 같아서 똑같은 구멍으로 이 밀리미터를 했고요. 자, 이 밀리미터를 했기 때문에 헐거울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본드질을 꼼꼼히 꼭 하셔야 돼요. 본드질을 꼼꼼히 꼭 하시는데 보시면 여기 별표 있습니다. 이 별표랑 여기에 보면 별표 있습니다. 그죠? 별표, 별표 꼭 확인하시고 별표끼리 같이 한번 딱 맞추셔 갖고요. 손으로 한번 만지셔 갖고 사각이 맞나 안 맞나 한번 보시면 어느 정도 맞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상판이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좀 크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게 했냐면요, 이 테두리를 제가 정확하게 맞춰서 조립을 했지만 혹시 약간 안 맞을까 봐 걱정이 되어서 한 일 밀리미터 정도 했는데 대부분 확인을 하니까 딱 맞더라고요. 자, 일단 조립을 손으로 맞춰서 해보시고 맞나 안 맞나 확인을 일단 해보십시오. 확인을 해서 맞다, 얘를 좀 옆으로, 네, 맞다 싶으시면, 자, 이 별표 보이는 부분이 서로 결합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죠? 그러면 맞다 싶으면 이제 본드를 가지고, 네, 본드 사용 오늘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뚜껑을 뽑지 마시고 위로 살짝만 올리십시오. 그리고 사용하기 전에 뚜껑을 닫으셔갖고 좀 거꾸로 세워놨다가 어느 정도 본드가 밑으로 내려오면 그 다음에 본드 뚜껑을 열어서 본드를 일자로 쭉 짜줍니다. 자, 오늘은 본드를 좀 넉넉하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본드 힘으로 버티는 거고요. 무드못은 본드가 굳을 때까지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 무드못을 치면 나중에 조립을 끝내고 칠까지 다 하면 그 무드못이 장식이 돼요. 자, 일단 일자로 짰습니다. 그죠? 일자로 짜고, 이 친환경 풀이니까 손으로 문지르셔도 괜찮거든요. 손으로 일자로 좀 펴주셔야 돼요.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좀 펴주시고요. 이왕이면 펴주실 때 꼼꼼하게 다 펴주시면 낫고요. 자, 이렇게 펴주시고, 그리고 저희 이 본드는 수분이 많이 함유된 본드다 보니까 금방 굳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모자란다 싶으면 조금 더, 근데 너무 많이 하시면 나중에 조립할 때 미끌미끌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없는 부분만 더 해서 펴주십시오. 그리고 저희가 같이 조립을 할 때 본드를 너무 많이 하니까 옆으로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본드를 얇게 펴는 상태에서, 자, 자, 아까 본드 하기 전에 맞춰봤기 때문에 이번에 잘 맞겠죠, 그죠? 자, 이렇게 놓으셔서 놓으시면 되는데요. 본드 작업을 하시고 조금 쉬었다가 하셔도 돼요. 너무 많이는 말고 뭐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이제 수분이 맨들맨들한 수분이 조금 날아갔다 싶을 때 하시면 접착이 더 잘 돼요. 그리고 요거는 조립을 하고 나서도 금방 접착이 되지 않고요. 좀 시간이 걸려요. 자, 요렇게 조금 눌러서 좀 있어 볼게요. 있고 난 다음에, 자, 만약에 이 테두리랑 상판이 좀 조금은 안 맞다. 근데 대부분 제가 맞는 걸 확인을 했지만 조금은 맞지 않다고 생각되시면요, 조금 기다렸다가 요렇게 만져보면, 요렇게 만져보면 미끌리지 않는 순간이 와요. 본드를 너무 많이 하시면 미끌리거든요. 그럼 본드를 좀 닦아내셔야 돼요. 일단, 어, 전체적으로 도포를 하시되 딱 눌러서 조금 있다 보면 이렇게 해도 밀리지가 않아요. 자, 이러면 이제 무드못으로 해도 됩니다. 무드못으로 할 건데요. 음. 자, 제가 원래 긴 거랑 짧은 거랑 왜 해놨냐면요. 짧, 짧은 걸로, 저희가 오늘 쓰는 나무는 삼나무 십오 밀리미터, 십오 티 나무인데 좀 짧아서 긴 거를 같이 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보시고 일단 짧은 건 하나 가지고요. 음, 위치를 하나 잡으십시오. 그 제가 이 밀리미터를 해놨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이렇게 눌러도 쑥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망치를 가지고 하나 박았죠. 하나를 박고 난 다음에 한번 다시 위치를 한번 잡아 보십시오. 하나를 박고 나면 어, 여기는 딱 맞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잡아서 밑에 맞는지 안 맞는지 손으로 확인하시고요. 자, 혹시 잘 안 맞다 그러면 이 테두리가 얇은 거는 잘 움직이거든요. 아직 완전 고정이 된 것이 아니라서 살짝 틀어서, 근데 대부분 맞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반대편에 짧은 걸 하나 가지고, 자, 요 위치를 제가 그 빡빡하게 좀 작은 비트로 하려고 하다가 한 이유는 집에서 제가 있으면 이제 같이 도와드릴 수가 있는데 집에서 혼자 하셔야 되니까 쉽게 하시라고 좀 구멍을 딱 맞는 손으로 일단 눌러서 딱 맞춥니다. 그 다음에 못은 어떻게 어디까지 박아야 되죠? 손으로 만졌을 때 아, 같은 바닥인가 하고 느껴질 정도로 맨질맨질 할 때까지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요렇게만 해도 지금 일단 다 잡혔어요. 그죠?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긴 못과 짧은 못을 퐁당퐁당 차례대로 다 박아줍니다. 알았죠? 예, 일단 제가 박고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망치질을 다 한 다음에 보면 딱 붙고 나면 이렇게 그 본드가 좀 나올 수가 있어요. 본드가 나오는 부분은 저희 물티슈, 자, 물티슈 가지고 닦아냅니다. 자, 본드를 왜 닦아내야 될까요? 깨끗하게. 본드가 있는 자리는 나중에 페인트 칠이 잘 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다 닦아냅니다. 자, 닦아냅니다. 자, 이렇게 닦아낸 다음에 요걸 하나 두고요. 자, 이제 이거는 뚜껑이 되는 겁니다. 뚜껑. 뚜껑이 되는 거고요. 자, 똑같은 방법으로 보면 여기 별표가 있죠. 별표 하나. 자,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재단을 하고 나면 음, 저 옹이가 좀 많거나 조금 미운, 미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지저분해 보이는 거는 제가 샘플로 제가 씁니다. 그래서 아마 방송에 나무가 좀 예쁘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그 집에 제가 준비물로 보낸 것들은 이 나무보다는 훨씬 깨끗하고 옹이가 좀 적은 것들로 보냈습니다. 자, 똑같습니다. 자, 별표 있는 부분에 본드 똑같이 좀 넉넉하게 한 줄로 쭉 짜주십시오. 자, 오늘은 넉넉하게 본드 좀 짜셔야 돼요. 한 줄로 쭉, 이렇게 한 줄로 쭉 짜주시고요. 자, 똑같이 자, 손으로 충분히 펴주십시오. 펴서 골고루 면을 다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조금 많은 것은 좀 남는다 싶은 거는 이렇게 닦아내고, 자, 이렇게 하면 이 마구리 면에 이제 결 방향으로 재단한 부분이 본드를 좀 흡수를 해요. 그러니까 흡수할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자, 이렇게 이제 방금 칠했습니다. 반짝반짝하니 물기가 보이죠? 조금 한 삼십 초 정도 있다가요. 음, 있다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또 똑같이, 예, 별표 원이나 별표 동그라미가 된 부분을 이렇게 맞춥니다. 자, 지금은 아직 움직이죠. 움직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지금. 그럴 때 이렇게 한번 상판을 맞춰보세요. 어느 정도. 맞추면 조금 손의 끝, 끝에 걸리는 느낌이 있거나 아니면 거의 맞거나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했을 때 또 한 삼십 초 정도 기다렸다가 이렇게 만졌을 때 내 뚜껑이 밀리지 않으면 그때 어떻게 했죠? 아까? 조금 눌러가지고 제가 이번엔 본드 많이 했나 봐요. 조금 밀리는데요. 조금만 더 기다릴게요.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손을 만졌을 때 밀리지 않는다 싶으면 짧은 거 자, 짧은 거 가지고 아까 똑같죠? 방향 하나 위치 잡습니다. 이렇게 쏙 들어가죠. 들어가서 짧은 거 잡고, 자, 이렇게 쳐줍니다. 자, 또 하나, 또 하나 했을 때 이제 반대편에 이제 모양 잡으셔갖고 잡습니다. 끼워서 자, 이렇게 위치를 잡으면 일단 떨어지진 않죠. 위치가 잡혔습니다. 그죠? 자, 아까처럼 뭐 긴 거 짧은 거 긴 거 짧은 걸 다 준비를 해놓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는 차례대로 그냥 하셔도 돼요. 차례대로. 음, 자, 요렇게 해서 아까처럼 똑같이 본드가 나와 있나 안 나와 있나 보시고요. 이렇게 닦아줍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닦아줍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제가 가져온 샘플은 옹이가 가장 많고 조금 뭐 흠이 있는 걸 제가 샘플로 갖고 와요. 그러니까 조금 화면에 미운 나무가 보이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조립을 했습니다. 그죠? 이렇게 조립을 하고 나서 아까 뭐 한다 그랬죠? 사포를 할 거예요. 제가, 음, 제 거는 그냥 갖고 왔지만 집에 보내드리는 것들은 이 삼나무 같은 경우는 가시가 좀 돋더라고요. 자, 제 거는, 어, 여기 하지 않았는데 집에 보내드리는 것들은 여기 보면 이 삼나무가 가볍고 좀 피톤치드 향도 많이 나고 좋은 반면에 손에 이제 가시 같은 게 박힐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일단 이 거칠어 보이는 그 가시가 나올 만한 곳은 다 사포를 일단 살짝 했어요. 했기 때문에 집에 받으시면 아마 심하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일단 조립을 다 끝내시면 여기 보시면 쪽, 여기는 맞는데 여기가 조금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럴 경우에는 사포를 해서 모서리 부분과 음, 면을 맞춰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삼나무는 몇 번 같이 해봤잖아요. 그죠? 삼나무는 저희가 많이 만져본 나무인데 소프트우드에 속하고 무르다 보니까 이제 부드러운 사포로도 면을 고르기가 쉽고 면을 맞추기가 쉬워요. 그죠? 그러니까 저희가 했던 대로 집에서 천천히 이 모서리랑 이제 조립을 했으니까 이제 이렇게 계속 사포를 해주는 거예요. 라운드도, 이제 모서리 부분 라운드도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사포를 다 이제 집에서 천천히, 그 삼나무는 가루가 뽀얗게 많이 일어나고 그 호흡기에도 제가 해보니까 이렇게 코 같은 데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꼭 마스크를 집에서 끼시고, 아니면 그 목욕탕 화장실 안에 좀 습하니까 거기서 뭐 사포를 좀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모서리 부분이나 조립이 다 끝나면 사포를 해주시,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보면 제가 쉽게 하라고 이제 표시를 하기 위해서 이 나중에 못이 장식이 되게 하기 위해서 연필로 다 표시된 부분이 있어요. 이 연필로 표시된 부분도 사포를 가지고 결에 따라서, 자, 어결로 사포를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이왕이면 결로 하셔야 돼요. 왜냐고요? 어결로 하면 나중에 칠을 하면 그 칠이 다 표시가 나요. 그러니까 이 결대로 이렇게 살살살 문지르면 연필 자국이 다 없어질 거예요. 자, 일단 연필 자국도 없애고, 자, 모서리 부분도 다 사포를 맞췄어요. 그죠? 자, 맞추고 난 다음에 이 두꺼운 부분이 밑에, 그죠? 이 두꺼운 부분이 밑으로 가는 부분이에요. 밑으로, 밑으로 가는 부분이고, 자, 요 얇은 부분은 뚜껑이 될 부분이에요. 뚜껑, 뚜껑이 될 부분이에요. 요렇게 한번 맞춰 보시면, 어, 맞을 거예요. 요렇게 손으로 맞춰 보시면 자, 됐죠. 요렇게 되면 요렇게 뚜껑이 열리는 거예요. 요렇게. 자, 오늘은 조립을 여기까지 할 거고요. 자, 왜 상판이 되고 밑에 하판 두꺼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유를. 자, 여기 샘플 가방에 보면 여기 상판이잖아, 그죠? 자, 요렇게 보이죠. 저희가 나중에 연결할 그 경첩도 다 할 거고요. 네, 경첩을 할 거고, 자, 그 다음에 손잡이. 손잡이는 그 이거 아니고 나무 손잡이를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잠금, 잠금, 그죠? 잠금 요렇게 해서 이렇게 열릴 거거든요. 음. 자, 요렇게 열려서 완성을 할 건데요. 자, 뚜껑을 열어야 되고 또 손잡이를 달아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밑에 통은 좀 두께가 있고요. 위에 상판은 이렇게 얇게 올라갈 거예요. 자, 이렇게 딱 잠그면 됩니다. 가벼워서 들고 다닐 수도 있어요. 그죠? 자, 혹시 하시다가 망치질이기 때문에 다치지 않게 조심히 하시고요. 어, 제가 망치질을 쉽게 하기 위해서 좀 구멍을 크게 뚫었기 때문에 본드를 충분히 하셔야 돼요. 아셨죠? 본드를 충분히 다 하신 다음에 좀 시간을 두시고 덮어서, 상판을 덮어서 조금 기다렸다가 손으로 했을 때 밀리지 않을 때 못을 차례대로 쳐 나가시면 돼요. 알겠죠? 자, 다치지 마시고요. 자, 오늘은 조립을 하였습니다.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이 차 사포를 하고 이제 칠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음, 저는 이제 흰색을 했잖아요. 그죠? 그런데 혹시 뭐 원하는 색이 있으시면 어, 복지사님을 통해 갖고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그분한테는 원하는 색을 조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불, 빨간색 위주로 해주세요. 그러면 완전 빨강은 아니고 뭐 조금 뭐 붉은 톤이 도는 뭐 스테인을 전달해 드리고, 아니면 뭐, 뭐 파란빛이 좋아요 하면 약간 바다 느낌이 나는 색을 조색을 해서 이제 밀크 페인트를 만들어서 전달하도록 할게요. 만약에 이제 그 전달이 안 되는 부분에 의해서는 제가 랜덤으로 제가 생각했을 때 예뻐 보인다 싶은 색을 조색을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알겠죠? 자, 위험하지 않게 안전하게 오늘 조립을 잘 하시고요. 자, 오늘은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